자, 대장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가죠. 네. 지금 아실에 보면 이제 실거래가 찍힌 걸로 나오거든요. 아마 5월 기준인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잘 보이십니까? 안 보이세요? 확대할게요. 평택 대장 아파트가 나왔는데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45평 24층이 현재 10억 9천만 원 찍어 대장입니다. 예, 근데 요거를 84로 보면 84도 이제 33평인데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아, 역시 지제죠. 예, 현재로선 지제가 대장입니다. 예, 33평이 8억 2천 찍었습니다. 뭔지 모르게 그 평택의 더샵 시티는 평택이 아닌 것 같아. 막 어디 동탄 어디 붙어 있는 것 같아. 그죠? 그리고 2위가 고덕에 있는 호반 서밋 고덕 신도시입니다. 이게 호반 서밋 아마 1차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33평이 7억 4천, 17층. 층도 다 좋아요. 12층, 17층. 3위가 동삭동의 힐스테이트 지제역. 네, 지제역이 두 개가 나왔고, 4등이 고덕국제신도시 파라곤. 네, 파라곤 1차 얘기하는 겁니다. 6억 6,900. 같은 평수고 입주 시기는 다소 좀 차이는 있으나 층수나 평수나 뭐 이런 것만 놓고 봤을 때 현재로서는 평택에서 가격을 리드하고 있는 건 지제다. 예, 지제 쪽이 가격이 이제 요런 33평이 10억을 넘긴다면 고덕이 아마 그 뒤를 바짝 추격하면서 올라갈 거다. 그리고 고덕 내에서도 이제 그 파이들이 나뉘어질 거고, 지제 쪽도 지금 분명한 파이가 나눠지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더샵 시티 33평이 8억 2천인데 바로 옆에 있는 힐스테이트 지제역은 6억 8천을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시티만 오로지 올랐다라고 보면 돼요. 지금 대부분은 6, 7억대에 형성되고 있고, 5등은 고덕국제신도시 제일풍경채 6억. 예, 그리고 요것도 호반 서밋 국제신도시 에듀타운이 6억 5천. 예, 풍경채가 6억 5천. 예, 7위도 고덕. 대부분 6억 넘는 아파트는 예, 고덕. 리슈빌 파크 6억 5천. 그리고 평택 비전 레이크 푸르지오. 예, 레이크 푸르지오가 이제 조망 나오는 동이겠죠? 6억 2천. 예, 그리고 신영 지웰 푸르지오, 레이크 푸르지오 옆에 있는 건데 이것도 조망이 나오는 동이겠죠? 6억 1천. 그리고 이편한 세상 지제역이 6억 33평이. 네, 그리고 더샵 센트럴파크 2블럭이 5억 9천250만 원. 네, 거의 뭐 한 몇백만 원 차이인데 요거는 잘 깎았나 봐요. 신한 인스빌 시그니처 고덕이 이제 5억 9천, 층수가 6층이네요. 더샵 센트럴파크 1블럭이 5억 9천, 13등까지 받고요. 14등이 고덕 신도시 에듀포레, 파라곤 에듀포레가 5억 9천. 네, 그래서 요렇게 평균 값이 쭉 나옵니다. 지제역 푸르지오 엘리아츠가 5억 8,297만 원, 자연엔자이가 5억 7,500만 원, 비전 에듀포레 푸르지오가 5억 3천만 원, 비전 아이파크가 5억 3천만 원, 용이동, 용이동, 동삭동, 센트럴자이가 5억 2천만 원, 평택 화양 휴먼빌 퍼스티. 아하. 화양 쪽은 요게 아마 마피 거래가 된 것 같긴 한데, 예. 자이가 5억 이렇게 해서 대부분이 고덕하고 자이, 지제 동삭동, 지제 쪽, 지제역 쪽. 그래서 제일 거래 금액이 크게 벌어져 있는 건 지제역 센트럴 시티죠. 평택에서 이제 시티는 거의 뭐 이제 가격 변동률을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시티는. 시티가 오르네? 그러면 야, 곧 오르나 보다 보면 되는입니다. 네. 시티가 여기에 있는 게 시티입니다. 여기가 센트럴 시티입니다. 네. 보면 여기가 시티거든요. 지제역에서 걸어가다가 잠깐 멍 때리면 집에 도착하는 쪽이 이제 시티죠. 네. 제일 끝동까지 가도 761m 나옵니다. 761m 직선거리로 지제역에서. 그리고 나중에 요 지제역이 이제 복합 환승센터가 생기면 그때 더 오르겠죠. 복합 환승센터가 생기면 이미 뭐 GTX니 KTX니 뭐 다 다니고 있을 때니까. 그리고 뭐 날아다니는 뭐 드론 택시 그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으나 뭐 그런 거 날아다니고 이러면 뭔가 동네가 달라지겠죠. 그리고 여기에 아마 복합 환승센터가 생기면 유동인구가 많아질 테니까 그 유동인구를 맞춰서 뭔가 뭐 생활 편의가 들어가겠죠. 뭐 백화점이니 뭐 쇼핑몰이니 뭐가 됐든 간에. 그러니까는 아마 미래적인 거를 계속해서 이제 투자 가치를 생각해서 이제 들어가고, 요 뒤에 지제역 서편 고덕 밑에 이 서편도 전부 여기가 개발 예정지거든요. 이쪽도 여기는 안 나오는데 부동산으로 보면 나옵니다. 예, 이렇게 보면 빨갛게 칠해져 있는 거 있죠. 빨갛게 칠해져 있는 게 지제역 서편 다 개발 예정입니다. 이쪽이. 그래서 이거가 이제 개발이 돼야 되는데 얘들이 하려고 하는 게 대략 나온 게 2033년도까지는 하겠습니다 라고 나왔어요. 총 세대 33,000세대에 75,900명, 거의 76,000명이 거주할 수 있는 거를 2033년, 앞으로 한 10년 남았다. 근데 이게 뭐다? 빠르면.
빠르면이에요. 빠르면. 예, 그 전까지는 여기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앞으로 한 10년 가까이는 이쪽으로 수요가 쏠릴 수밖에 없어요. 이쪽으로. 예, 그래서 대장, 부대장, 뭐 이제 소대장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고덕 쪽도 이제 1단계 쪽, 예, 1단계 쪽이 이제 돼 있는데, 요 자연앤자이나 요쪽 있죠. 요쪽. 그리고 여기 그 지금 여기 호반 서밋 쪽, 예, 요런 데 쪽이 아마 나중에는 빛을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체가 다 활성화가 되고 하면, 상업지가 활성화되고 시청이 활성화되고 하면, 예. 왜냐면 요쪽에 이제 그 뭐 그 행정사니 뭐 법무사니 뭐 세무사니 회계사니 뭐 이런 병의원이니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확률이 높거든요, 이쪽에. 왜냐면 고덕 중심이라 뭔가 이렇게 좀 사람들이 모이기가 좋아서 저녁에도 뭔가 이렇게 계속 돌아가고 할 것 같아서 나중에 아마 지금도 아마 호반 쪽이 장기적으로 오래 사실 거라면은 사실 호반 쪽으로 많이 가시는 거죠. 요 이제 힐스테이트, 스카이시티, 요 이제 브랜드나 뭐 이런 거, 그리고 조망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실제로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이 이제 또 정해질 거고, 당분간 대장인 거는 아마 변함이 없을 겁니다. 당분간. 가격 순을 봐도 여기는 뭐 마피 없잖아요. 프리미엄이 있으면 몰라도. 여기는 어쨌든 20층 이상 올라가야 돼요. 이 아파트 최고층보다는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이 아파트가 지금 18층, 20층, 23층까지 올라가 있네요. 23층. 예. 23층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23층 이상 올라가야 돼요. 요 동이 829동 뭐 요런 데가 지금 23층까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23층 이상부터가 아마 프리미엄이 형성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완전히 이쪽 방향으로 해서 이쪽 다 내려다 볼 수 있는 쪽으로, 예, 아마 그런 쪽으로 뭔가 해야 될 거예요. 지금이야 이제 어수선하겠지만 아마 지금이 좀 싸게 나오는 편일 겁니다. 무리해서 하신 분들 매물 나오는. 근데 나중에는 여기가 이제 대장이 되고, 이 뭐랄까 주상복합, 예, 주상복합이 싫으면은 선택할 수 있는 게 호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상가 주변에 뭐 생기면은 이제 요 자연앤자이 요런데 쪽 아파트들이 또 선호될 수밖에 없는 거고, 예. 물론 서정역이 유일한 역이기 때문에 요 파자풍신은 당분간 입지를 유지할 겁니다. 나중에 이쪽 뒤에 신축 아파트가 이제 3단계 쪽에 공급이 될 텐데, 3단계가 사실 제일 애매해지는 거예요. 만약에 그 이런 핵심지들 있죠. 이런 뭐 이런 거, 이런 그 이런 거, 뭐 이쪽 에듀타운 쪽도 이제 뭐 공원 쪽이나 뭐 이런 그 포인트들 있잖아요. 이런 거에서 멀어지는 게 이 3단계 쪽이거든요. 3단계. 예.
이렇게 3단계 쪽인데 여기가 조금 뭔가가 뚜렷하게 장점을 말하기가 애매해지는 거예요. 뭔데, 그죠? 무슨 장점으로 저기 할 거지? 라는 그 포인트가 정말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애매해집니다. 고덕도 아마 어느 신도시든지 다 그래요. 처음에는 다 좋다가 나중에 살면서 뭐가 뭐가 이렇게 되면서 가격이 길 하나 차이로 차이 나고 뭐 하나 차이로 차이 나고 그렇게 차이가 벌어집니다.